네. 잘 되나요?
쇼디포?
앙, 까줄게.
네.
네.
인생이가 잘한다, 스나. 제 육십오 퍼센트야.
음.
앙.
음.
하나 오십이 퍼센트고.
고민, 고민 피일이요.
하나 격자래. 나이스.
짤. 나이스! 이모님 뭐야? 더블 킬.
아유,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다 보니 먹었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천 원 결제해드릴게요.
음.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오빠 뭐 시켰어? 뭐, 먹을거리?
커피.
앙.
커피.
아, 아메리카노?
아니, 마끼아또.
아, 마키아, 아, 라떼.
조딩포?
음.
나이스, 몸폭이야. 슈러퍼 하나.
와, 포.
조다포. 아,
잠시만요.
재미 열어줄게.
아, 짝방.
아, 피, 피 사십이요?
짝방 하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만이가 잘하는데?
아씨. 아, 계산하는 바람에.
형님 잘하시는데요?
어, 너무 잘해. 우리 거까지 다 해주는데?
응.
계속. 그치? 나이스. 스나싸움 잘해주는데요?
음.
디모니?
어, 어떤 거요?
네, 스나싸움 잘해준다고요, 나만님이.
네, 그런 것 같아요.
안 놓쳐요.
딱 지금 바로 하나 다운. 제가
자, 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러다 이, 얘네 말리겠는데? 이제 안 봐줄게, 미안이래. 이제 말리면은 넌 내가 털어줄게.
오케이.
이 턴은 내가 이겨줄게.
오케이, 오케이. 가자.
그러다 털린 땅인데. 콩키스 오빠, 그런 애들 너무 많아.
어? 음?
안 봐줄게 한, 하면서 다 진다? 인장현처럼.
도끼 들어왔다.
들어왔어? 아, 하긴.
야, 장현이 들어왔다? 장현이 들어왔다.
기억자 클, 기억자 클.
응?
앙?
쇼디포?
조딩포.
짤! 스나싸움 안 됐지? 아까 말, 이 턴에.
나이스.
짤!
격자 없고, 나풀 없고, 전면 체크. 왼벽 갇혔지요?
정면 들어온다.
왼벽 갇혔어요. 짜리영. 하나 더 짜리영? 어디서 숨, 숨어서 나올라고. 나이스 콩키오빠
<laughs>
짤.
마무리.
워시만 먹네. <laughs>
맛있어?
음.
맛있으니까 더 잘해야지. 파라플, 파라플.
가자, 가자, 가자. 나이스. 개설 조심.
앙?
백 퍼센트 뛸 것 같은데?
파라플이니까 뛰니까 조심해.
뛰나?
한번 걔도,
온다! 나이스.
걔들 올 때가 됐는데.
나이스, 디모님 나이스.
다 피일이야. 피일 둘.
네.
내가 정면 열 개.
하나 짤.
콩키오빠 가지 말고.
패스 몰라? 하나 안 보인다?
없어. 대각이야.
없어요.
오빠, 대각, 대각, 대각.
오케이, 오케이.
앙. 대기. 쇼진도 안 했고, 패스도 안 했어. 대각이었어?
음.
나 갔다 올게. 오빠 가지마. 내가 갈게. 나 미친. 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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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냉, 이겼냉. 화이팅.
조심.
<laughs>
이 털었냉. 이, 우리 이긴다맹.
음.
하나도 못, 못 잡고 있냉?
음. 음.
콩키오빠 봐주지마.
눈매 털었는데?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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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포.
천사이랑 목비요.
냉.
녹디, 아, 녹디 피 육십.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어디야?
아. 컨사이요.
컨사이.
컨사이. 기다려방. 나 피해량.
포, 다운. 아!
아, 까비, 까비.
못 나왔다.
까비, 괜찮아.
아, 존나 아깝네. 존나 아깝네. 내가 까고 나니 바로 쏨 나오네?
우리 쇼포 보장.
아, 나.
쇼포.
오케이, 오케이.
전면 바로 보지마.
엥.
응.
조클이요.
쇼크.
엥.
전진클.
혹시 모르니까 컨디포 깔까요?
우와, 콩 뭐야? 어, 졸라 아파, 씨.
컨디포 다운 말해줘.
맞을 뻔했어.
하나, 둘, 셋. 던질게. 다운.
나이스 폭.
다운.
다운. 우와.
나이스 샷.
좋아.
갈까요?
응?
어, 뭐야, 어디야?
정면이었던 것 같은데, 컨디나?
컨디, 컨디.
아, 목비.
뺐네.
현디?
팔 밀리미터 컨딩. 짤. 에이. 탄 쳤다.
괜찮아.
음.
킬로 이기니까 어느 거 먹어? 콩키오빵. 대기, 대기.
오십팔이요, 금씨.
콩키님. 콩키다. 대기. 뿌양. 전진라플.
나이스.
아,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콩키도빠 까비.
까비, 까비.
응? 킬 열 개? 기다려.
음.
응? 체크.
공포. 네.
전면 있어?
아, 컨사이. 왜 이렇게 빠르지, 또?
컨사이. 짤. 잡았어.
나이스.
라스트 녹대 아니야? 오빠 잡아줄게. 녹대 크리양.
녹디 있어?
아니, 내가 한 번 더 봐줄게. 중컨이야, 중컨.
응.
응.
숏 봐주세요. 숏, 숏오버 봐야 돼요. 롱 째고.
네.
제가 롱 볼게요. 나왕. 컨디 하나 있어. 콩키도빵.
응.
갇혔어. 삼 밀리미터. 컨디. 안 나왔당. 오빠 전면 컨디에 있어, 컨디.
숏 녹이네.
안 나왔어. 그대로 있거든? 조심.
시간 삼십 초요, 이제. 삼십오 초.
오케이. 라운드를 이기니까 화이팅.
여유롭게 해도 키, 키, 킬 어차피 저희가 우위라서.
뭘 째고 있어봐.
콩키도빠 대기.
뭐야, 어디야?
아, 삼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에 삼 밀리미터.
아.
가지 말랬는, 나가 했는데 내가. 가버리네.
<clears throat>
안 갈게. 나왕. 짤.
나이스.
이겼네. 올킬만 안 주면 돼, 올킬.
네.
음.
화이팅.
꼭 대각폭 조심.
나 몸폭이야, 씨발.
전진클.
전면 있어?
쇼클? 뭐야?
전면. 전면 없어요.
컨디 있다.
컨 사이요.
중컨디, 중컨디 있다.
럽샷 뭐야?
음.
아, 진짜.
실각스나 짤.
나이스.
어, 몸폭이야. 아이씨.
짤, 나이스. 나마님이 이경. 오, 반샷.
아우.
오, 까비.
아, 까비, 까비.
아까비.
Blue team wins.
내가 처리하겠어.
오빠 이겼어, 이거 킬. 설, 주, 설하지 마. 설하기 싫은데?
음.
너네 이길라고. 싫어. 그럼 머리는 돌아가냐?
어우. 일각 조심하세요.
네.
삼 밀리미터 하나? 홈킷 오빠 대기. 디모님 스나 있어요? 슈세? 컨디 하나 있는데 스나.
아, 컨, 컨 위에요, 컨 위.
쇼디 날게? 어디요?
설하지망, 설하지망.
컨 위 하나.
짤.
나이스.
나 스나 뺄게.
컨,
아, 씨, 피백. 아, 이제. 컨이.
설컨이, 설대에 있어요, 설대.
나마님하고 같이 할게. 설대 하나, 둘, 셋.
아이고, 아다리.
컨디.
제 힘으로. 내 이름은 스텔.
뒤로 돌겠네.
설하면 안 돼. 우리 팀 미, 믿고 안 하겠지. 그치, 콩키도 빵?
아니, 설마, 설마 그런.
음.
알고 해야 돼, 설.
온다.
아까 설 먹혔으면 우리가 설해야 되는 거지. 짤, 나이스.
나이스!
아,
Cleared.
잘하는데?
Red team wins.
쌉 잘하는데? 침착행.
이겼네? 하나 오십이 퍼랑 육십칠 퍼 죽여버렸네?
<laughs>
음.
아, 다 나가버렸네.
음.
네.
응?
나마님 나갔나? 나갔구나.
그래론네.